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람을 잘 세워야 한다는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뜻이 맞아야 일이 잘 되는 것처럼 하나님 일도 역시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 일꾼으로 세웠을 때 하나님 일이 잘 됨을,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잘 삼으셔서 허다한 무리들이 늘어난 것처럼 저희들도 사람을 잘 세워서 하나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첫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든지 간에 가장 큰 그 성패의 원인은 사람에게 있어요.
아멘.
사람을 잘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잘 세우면 그 공동체가 살아나고 잘못 세우면 공동체가 파괴됩니다. 우리 그런 것들을 신뢰를 허다하게 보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일일이 시간 가는데 나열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사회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사람을 잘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전에 저는 어떤 그 기업에 있는 CEO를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기자잖아요. 그래서 기자라 합시고 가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CEO가 하는 말이 뭐인가 하면 그 기업이 잘 되려면 우선 CEO의 생각과 뜻을 잘 헤아려주는 사람으로 일꾼으로 세울 때 그 기업은 잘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가 마음이 맞아야 서로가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 일 하는데 올바르고 곧고 하나님의 뜻을 잘 실천해 나가는 사람을 세워야지. 하나님 뜻에는 배돌인데 그 사람을 일꾼이라고 세워놓으면 하나님 일이 잘 되겠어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CEO의 말을 들으면서 아, 그 말이 맞긴 맞구나 이러고 왔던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제자로 삼으셨어요. 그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핵심적인 그 세운 제자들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제자였어요. 정말 우리가 오늘 그 제가 전하려고 하는 말씀은 사람을 잘 세워야 한다. 그 말씀인데 예수님께서도 사람을 잘 세웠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어땠습니까? 다 달아나 버렸잖아요. 그토록이 사람은 이기에 따라서 추구하고 모든 것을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당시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그 예루살렘 교회는 그 어려운 사람들 돕는 일을 엄청 실에 많이 했어요. 근데 도우면 도울수록 파가 갈라지는 것입니다.
헬라파 사람들하고 히브리파 사람들, 말하자면 그 과부들이 받은 것에 감사하지 않고 니도 받았네, 내가 더 받았네, 너는 이런 걸 받았는데 나는 이런 거 받았습니다 하고 그거 받은 거 갖고 감사하지 못하고 그걸 갖고 쌍지거리 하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그런 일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받는 것에 감사하는 것보다 그 가진 것을 가지고 불만에 쌓여서 서로가 파별 싸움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회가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서 나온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근본적인 본질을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여기 앉은 모든 분들에게 영적인 양식을 먹여줘야지 물질적인 육적인 것을 아무리 줘봐야 필요 없는 것입니다. 물론 물질도 필요하고 육으로 우리가 사는 조건에서 육적인 모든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선 중요하게는 우리가 이 자리에 모든 것을 전폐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하루를 할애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게 뭐입니까? 영적인 양식을 전해야 됩니다. 근데 영적인 양식은 전하지 않고 육적으로 필요한 것만 갖다 주고 이것으로서 만족하게 하려고 하니까 서로가 싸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들이 머리에는 오직 내가 너보다 더 많이, 내가 너보다 더 좋은 거, 이런 생각만 하다 보니까 파벌 싸움이 생기더라 이겁니다. 우리 정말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사람을 제대로 잘 세우라고 한 것입니다. 일을 하는 사람들은 우선 이 하나님 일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부합된 이런 삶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추를 맞을 수 있는 이런 추수할 일꾼들을 종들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천국복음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될 이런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우선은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사람들에게 육적인 욕망을 채워주려고 했기 때문에 일이 잘못됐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의 종은 기도하는 것, 말씀을 전하는 것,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구제하고 선교하는 일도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어려운 사람에게 밥 한 끼 못 먹는 사람에게 밥을 먹여주는 것도 중요한 것이고, 옷이 없어서 떨어진 옷을 입은 사람에게 옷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그들을 천국 백성으로 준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들을 구원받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6장 2절에 보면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사실 이 말씀과 우리 이 여기에서 보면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맡은 본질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놓쳐버렸다는 소리입니다. 우리 본질이 놓쳐지면 혼란이 오고, 혼란이 오면 우리가 교회가 파괴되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환경이 여러 가지로 어렵지만, 응? 여러 가지로 어렵지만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보다 더한 할아버지가 온다 해도 우리는 말씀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우리가 주님께서는 새벽 미망에 일어나서 정말 조용한 곳에 가서 늘상 기도하셨다고 하셨어요. 우리 기도를 뭐라니까 호흡과 같다 했잖아요. 예수님과 소통하는 길이라고 했잖아요. 이 호흡이 멎으면, 사람이 호흡이 멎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우리 생활에서 예수님과 우리 하나님과 소통하는 길이 막히고 호흡이 끊어지면 죽는 것처럼 기도가 끊어지면 죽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생명은 완전히 죽게 돼 있는 것입니다. 보석은 진흙땅 속에 묻혀 있어도 반짝거립니다. 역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거룩한 마음은 아무리 이 세상이 혼탁해도 그 속에 보석처럼 빛난다 이겁니다. 우리가 금이 세계 통화기금으로 되는 것은 금이 자기 성질을 잊지 않고 항상 반짝거리고 빛나기 때문에 우리 세계 통화기금으로서 금을 사용하지 않아요. 우리 금에 대해서는 아마 우리 여기 임장로님이 더 잘 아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금처럼 우리는 변하지 않는 이런 성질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고 그 말씀이 우리는 진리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구제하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려운 사람을 구제하는 데만 신경 썼지 말씀을 전하는 일, 기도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서로 분쟁을 일으키는 이런 일들이 있었지만 다행히도 그 속에 온전한 사도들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빨리 회복하고 돌이키는 일을 했기 때문에 정말 다시 자기 원위치로 돌아오는 이런 역사를 가져왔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사나 죽으나 말씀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도 지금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교회에 가면, 큰 교회에 가면 돈을 받으면서 밥을 먹게 해도 사람들이 바글바글한데, 조그만 교회는 없는 돈에 뭘 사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다 해다 줘도 사람들이 잘 안 오는, 이게 왜 그럴까요? 그냥 결국 보면 그 속에 말씀이 부족하고 그 속에 우리 준비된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기도와 말씀을 쫓아서 있는 대로 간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말씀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기도가 살아있어야 심령이 살고 심령이 살아야 교회가 살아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도 기도를 하시더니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머리를 땅에 박으시고 바위 땅에 박으시고 정말 이 이마에서 피가 흐르도록 기도를 하셨어요. 우리는 이렇게 정말 하는 사람이 별반 있는 것 같지를 않아요. 이렇게 우리는 기도를 정말 살아 숨쉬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귀신에 들려 말 못하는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와서 그 제자들에게 이 우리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못 빼냈어요. 못 물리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했는가 하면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참아야 하는가 하면서 탄식했어요. 그러시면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평생 기도하며 살았는데 예수님이 아닌 예수를 따르겠다는 우리들이 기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기도하는 삶을 평생 그 기도하는 삶으로 바꿔서 살아야 됩니다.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해야 되고 낮에 일 있으면 기도해야 되고 앉으나 서나 걸으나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기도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귀신이 쫓겨나가고 또 기도할 때 하늘 보좌가 움직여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저는 언젠가 이런 책을 봤어요. 목사님 설교가 신선해졌어요 하는 책을 봤는데 그 책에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젊은 목사가 목에 안수를 받고 정말 굳은 결심을 하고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에 왔던 모든 성도들이 처음에는 이 목사가 열정에 넘쳐서 무슨 밤이고 낮이고 뛰어다니며 성도들이 집에 무슨 일이 났다면 수도가 터졌어야 하면 수도 막아주고, 전기가 나갔어야 하면 전기를 고쳐주고, 뭐가 부족해야 하면 뭘 해주고 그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성도들이 점점 떨어져 나갔어요. 교회가 시들시들하게 되고 성도들이 떨어져 나가니까 갑자기 이 목사님이 정말 주눅이 들어가고 스승을 찾아가서 나 이제부터 이게 목회를 포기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 그 목사님이 하시는 소리가 성도들이 집을 찾아다니며 수도를 막아주는 일보다도 중요한 것이 말씀이고 기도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기도하기에 힘쓰고 말씀 전하기에 힘쓰라. 이래서 이 사람이 그때부터 말씀을 쫓아가며 보고 또 보고 밤을 새면서 설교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람들이 별로 시들하게 안 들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교회가 다시 살아나면서 떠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다 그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하는 소리가 목사님 설교가 엄청 신선해졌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다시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목사는 하늘 양식을 전하는 일에 힘을 써야지 세상 양식을 구하고 돌아다니면 안 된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물론 해줘야 되지. 어려운 사람을 놓고 우리 안 해주면 되겠어요? 있으면 해줘야 돼요. 그렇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생명의 말씀이고 우리 가슴을 적셔줄 수 있는 생수를 공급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끝까지 본질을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효율적인 사역을 위해서 사람을 세웠는데 우리도 그들도 사람을 골라서 세웠어요. 처럼 우리도 교회 직분자들을 세울 때 정말 하나님께 충성 다하고 성령이 충만한 자들로 세워야 된다. 왜? 우리가 계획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성령이 충만치 못한 사람이 자기 생각대로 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겠어요? 항상 기도하고 항상 말씀으로 임하는 그런 사람을 일꾼으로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어떤 계획을 하시더라도 그것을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내가 주인이던 삶을 하나님이 주인이 되게끔 이렇게 바꾸어진 사람들로 일꾼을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혜가 충만한 자들을 세워야 됩니다.
아멘.
지혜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도 모르니까 자기 뜻대로 막 하고 이렇게 하니까 정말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이 세상을 소망하고 나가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식과 지혜는 틀려요. 우리 보면 공부를 많이 못했지만, 내가 정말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지만 하나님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이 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뜻을 헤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은 다 쫓아가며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지식은 있는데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제 뜻대로 하고 돌아다니다 나니까 제 지식을 발동해서 제 뜻대로 하다 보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무엇이든지 해결하려면 되는 일이 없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지식보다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로 무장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지혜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세상적인 지혜가 세 가지 있음을 야고보서 3장 14절과 18절에 기록해 놓았더라고요. 마음속에 독한 시기는 하늘에서 온 것이 아니라고 하였고, 또 하나는 다툼을 이루는 것이고, 세 번째는 거짓인데 이것은 세상의 교활한 자, 한마디로 말해서 사기꾼의 지혜라고 했어요. 예? 사기를 치는 것도 세상 지혜가 잘 돌아서 그렇게 칠 수 있는 것인데 미련한 사람은 사기도 못 쳐요. 머리가 돌아야 사기치지요. 남을 속여야 되는데 속이지를 못하니까 사기를 못 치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라고 했습니다. 마귀로부터 온 것은 바로 세상 지혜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위로부터 난 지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 보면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말이 없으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께 하늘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고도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멘.
내 것을 위해서, 내 인생의 정욕을 위해서 다 써버려서 지혜를 구하다 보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나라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도 그 지혜로서 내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에 합당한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준다 이겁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울 때는 칭찬을 듣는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우선은 또 믿는 자를 세워야 됩니다. 믿음이 강한 자, 칭찬 듣는 자. 칭찬 듣는 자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잘할 때 우리는 칭찬하잖아요. 아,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이런 칭찬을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수직이라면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는 수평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꾼으로서 설 때는 물론 하나님이 그 관계에서 칭찬 듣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칭찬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잖아요. 지금 하늘나라에 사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도 선한 사람이라는 이런 칭찬을 들으면서 정말 저 사람만이 지도자로서 내세우면 잘할 것이다, 이런 칭찬을 받는 사람을 일꾼으로 세울 때 따르는 사람들이 많다 이겁니다. 그 사람에게 또 하늘의 지혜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이 그에게 주는 사랑이 넘치는 그런 인간일 것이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정말 그 일꾼은 하나님이 일꾼으로서 자기 사명을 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우리 그 일꾼을 세울 때도 온전히 세워야지. 그렇지 못하면 소금과 빛이 자기 빛을 잃으면, 자기 사명을 잃으면 뭐라 했습니까? 바깥에 던져지고 사람들에게 밟혀서 없어진다고 했어요. 그러니 우리는 정말 교회 밖의 사람들도 우선은 밖에 나가서도 믿음이 강하고 하나님께 충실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로 일꾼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믿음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으로 하는 일이니까 믿음 있는 사람으로 뽑지 않으면 정말 세상 것이 돼버리고, 항상 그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야 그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 연락되고 하나님이 대신 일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해보자 하고 믿음으로 밀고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사방이 가로막혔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지 말라 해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안 드리면 어떡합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우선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다못해 10명이라도 예배를 드리라는 정부의 명령이 내려왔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이렇게 믿음이 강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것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정말 나열한 일곱 집사의 그 이름이 나오는데 바로 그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스테반을 비롯해서 빌립, 브로고로, 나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했습니다. 이들을 택하여 일꾼으로 세웠는데 스테반 집사 같은 사람들은 말씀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그 얼굴이 천사같이 빛났다고 했습니다. 우리 빌립은 성령에 이끌려 하나님이 에티오피아를 가라고 했을 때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났는데 결국 그가 아프리카 선교의 제1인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집사들은 사실 요즘 목사나 장로들보다 선교를 더 잘했어요. 우리는 선교를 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그렇게 해서 날마다 날마다 믿는 사람이 수가 늘어났던 이런 정말 예루살렘의 그 초대교회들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말씀을 전하는 기도로서 정말 우리가 이겨나갈 때 우리의 그 교회도 앞으로는 이 자리가 꽉 들어찬 이런 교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세우라 하셨고 믿음이 강한 사람을 세우라 하셨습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을 세우라 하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주님이시여 항상 주님과 소통하는 사람, 주님의 뜻을 받을 수 있는 정말 일꾼으로 교회의 일꾼을 세움으로 해서 교회가 하루하루 번성하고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많은 사람들이 밀려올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